안녕하세요. 입시가 막막할 땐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자, 우리 1학기가 거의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유클 식구들은 대부분 아시겠지만 생기부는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생기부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그 다음에 우리 합격한 선배들의 사례를 보면서 어떠한 생기부가 좋은 것인지, 제발 이러한 것을 모방이라도 해라 라는 의미로 많은 영상을 제가 좀 찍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부모님들이나 학생을 만나보면 좋은 거 알겠는데 너무 막막하다, 이걸 내가 직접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것을 고3 때까지도 토로하시는 분들이 솔직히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반대로 해보려고 해요. 6광탈한 생기부를 가지고 왜 이 생기부가 안 좋은 건지, 어떤 지점을 가지고 안 좋다고 얘기하는지를 한번 생기부의 사례로 얘기를 할 거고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와 관련된 것은 제가 작년부터 계속 찍고 있습니다. 생기부 클래스라는 강의가 있어요. 고1 친구들이 주 대상이고요. 아직 생기부를 모르겠다 하는 고2 친구들도 들으면 좋은 강좌가 있습니다. 이 강좌에서 우리 친구들이 꼭 알아줬으면 좋겠는 핵심적인 것만 약간 스페셜 영상으로 저희가 재편집을 해서 보여드리면서 구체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에 대한 미리 보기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런 강의가 보통의 콘텐츠보다는 어떤 측면에서 훨씬 더 구체적인지 한 번 정도는 맛보기 영상을 보시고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3년 동안 내내 학생부 종합전형을 쓰기로 목표를 가지고 생기부를 만든 친구들 중에서도 6광탈을 하는 생기부는 대단히 많습니다. 그러면 6광탈하는 생기부는 다양한 이유가 있겠죠. 근데 그 중에서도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생기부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우리 부모님들이나 친구들이면 다 아는 거. 뭐야, 뭐야, 뭐야. 나열식 생기부. 나열식 생기부. 아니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너무 많이 했더니 애 생기부가 좋은데 어머 이거 제 아이 거 나열식 생기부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지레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나열식 생기부가 무엇인지 우리가 그 실체를 한번 조금 짚고 넘어갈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예시로 들어드리면 2학년 자율활동인데요. 1학기 학급 부회장 활동을 함으로만 써 있어요. 이 친구가 1학년 때 회장되고 3학년 때도 한 친구거든요. 근데 그냥 부회장 활동을 함. 그 다음에 또 뭐 하냐면 전교 학생의 문화체육부 부원으로서 교육환경 개선을 위해 화장실, 탈의실 설치, 급식시 질서 유지의 필요성 등을 학급 또는 학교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해 다른 임원들과 토의함으로써 좋은 호응을 얻어 개선함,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건 괜찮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전교 학생의 문화체육부의 부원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응당해야 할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어진 활동을 성실하게 한 거는 나열식이라고 보이는 거예요. 이 친구가 만약에 문화체육부 부원으로서 이러한 의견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뭔가 개선점이 보여서 이거를 위한 다른 활동을 했다면 훨씬 더 리더십이라던가 공동체성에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는데 응당 마땅히 이 친구가 해야 될 것을 한 것만 기술되어 있으면 공동체 점수나 리더십 점수에서 일정 점수 이상 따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아이의 2학년 자율활동에 총 몇 개의 활동이 들어갔냐면 하나, 둘, 셋, 넷, 5개의 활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5개의 활동이 그냥 단순히 활동만 많아서가 아니라 이 아이가 적극적으로 주도적으로 활동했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것들의 전형적인 생기부이면서 나열식 생기부다라고 보여주는 창체 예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나열식 생기부 얘기를 하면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이제 공포감을 많이 드시고 어떻게 이러한 나열식 생기부가 보여지는데 그러면 학종 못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지레 겁먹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 않다고요. 우리가 특목자사가 아니라 보통의 일반고라면 필요한 내신만 확보되어 있으면 대부분의 약점을 몇 개의 강점으로 커버합니다. 10개 활동 중에 한 8개는 이런 나열식이야. 근데 한 2개나 3개의 활동에서 이 아이가 이런 호기심을 갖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탐구했네? 자기의 역량을 보여주기 위한 노력을 했네? 라는 것들을 읽을 수만 있다면 일반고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됩니다. 단 필요 내신을 확보했을 때에죠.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이 나열식 생기부가 갖고 있는 단점, 왜 나열식이 될 수밖에 없냐의 근본적인 원인은 이 친구가 어떤 것에 호기심을 느꼈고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탐구했는지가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나열식이 된 겁니다. 그러한 평가를 받는 것에 예를 들어 드릴게요. 정적분에 활용해서 넓이에 대한 정적분을 학습한 후 특정 함수의 넓이 구하는 공식에 관심을 가지고 직접 증명해 봄으로써 수학에 대한 흥미와 관심을 몸소 체득하고 실천하는 모습이 기특함. 자, 여기서의 문제점이 뭐냐면 특정 함수의 넓이 구하는 공식에 관심을 가지고 직접 증명해 본 것이 이 친구의 활동이에요. 근데 이 주된 활동에서 어떻게 직접 증명했는지의 과정이 서술되어 있지 않아요. 아니, 말로만 직접 증명해 봤다고 하면 아, 얘가 증명해 봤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입사관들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도 한두 줄은 들어가야 이 아이가 직접 증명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입사관들이 확인해 볼 수 있다고. 두 번째, 미분 개념을 활용한 한계 비용과 수요의 탄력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보고서를 작성했어요. 일단 개념은 매우 좋아요. 미분 개념을 활용한 한계 비용과 수요의 탄력성이라는 구체적인 주제가 나왔어. 나름 학종을 고민한 친구란 말이에요. 자, 근데 그 뒤에 과정을 보면 경제학에서는 많은 그래프로 수치를 활용하는데 수요 공급 곡선이나 생산 가능 곡선 등에서 미분 개념을 활용하여 한계 비용이나 한계 생산 등을 알 수 있는 사실을 정리함으로써 이를 통해 수학 시간에 배운 개념이 다른 분야에 융합되어 활용된다는 사실에 깊은 인상을 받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주제가 미분, 한계 비용, 그 다음에 수요의 탄력성이야. 그 다음에 한계 비용과 한계 생산이 나와. 근데 그 안에 수학적 개념은 미분이라는 단어 하나밖에 안 나온다고요. 이런 것들을 미분의 변화를 갖고 수치적으로 구체적으로 해석한 게 하나도 안 나와 있다면 이게 도대체 수투에 들어간 이유가 도대체 뭘까가 돼버리는 거죠. 그냥 수학적 원리는 그냥 미분 개념을 활용하여밖에 없어. 학업 역량이 도저히 나올 수 없고 수요 공급 곡선이나 생산 가능 곡선으로 한계 비용이나 한계 생산을 탐구를 하면 한 시간만 구글링을 하더라도 한계비용 체증의 법칙이라는 키워드가 나오게 돼 있어요. 여기까지도 안 간 거예요. 내 자료를 수집하는 시간 자체가 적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정도 구체적이지 않은데 키워드의 깊이도 그렇다고. 이 정도의 생기부도 결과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없는 생기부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세 번째, 우리 친구들이 또 많이 고민하는 게 심화 연계 활동이 없는 거죠. 근데 이 심화 연계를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어거지로 동일한 활동을 반복하는 뉘앙스로 나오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탐구 과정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다 보면 호기심이 생기는 부분이 있어요. 예컨대 다시 한번 올라가 볼게요. 한계비용 체감이나 한계비용 체증의 법칙을 조금 탐구를 하다 보면 호기심이 어떻게 확장되냐면 그러면 결국 이거는 비용 함수와 관련된 거네? 선형 회귀 함수가 이거에 좀 더 딥한 개념이구나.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런 거를 탐구하다 보면 결국 한계비용 체감이나 한계비용 체증이 되는 건 규모의 경제와 규모의 불경제라는 경제적 개념하고 연결됐구나라는 자연스러운 호기심이 연계되는 심화 후속 탐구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제가 이 생기부가 만약에 조금 더 구체적이려면 또는 조금 더 심화 연계가 나오려면 어떠한 키워드나 어떠한 탐구를 해야 되는가를 말씀을 드리는 거야. 이러한 사고의 과정을 거쳐야 이 생기부가 정말 자기가 원하는 상경계열을 합격할 수 있는 수준의 생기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열심히 한 것의 방법이 정말로 맞는 방법인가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지금 이 여름방학 시작하는 시점 정도가 1학년 친구들에게도 특히 2학년 친구들에게 매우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약간 열 올리면서 말씀을 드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6광탈한 생기부들의 특징을 살펴봤습니다. 자, 근데 우리 아이 생기부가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것보다 오히려 못하는데 아니면 그냥 그 수준인데 이렇게 생각이 되셨다면 이제 좀 머리가 복잡해지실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여러 번 강조했듯이 2학년 1학기 이 시기까지 이러한 나열식 생기부라고 하더라도 지금부터 나의 활동이 제대로 들어간다면 학생부 종합전형은 충분히 승산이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부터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대책을 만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구체적인 탐구 과정을 만들 수 있는지 차근차근 생기부 클래스의 핵심 내용들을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기부 클래스 강의 중 가장 핵심되는 부분 중에 첫 시작점이죠. 주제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부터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꼭 기억해 두셔야 되는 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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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하고 있지만 주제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내가 아무 과목이나 맘대로 써 제끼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진로 프로그램으로부터 그리고 내가 듣는 수업으로부터 나에게 주어진 수행평가로부터 출발하셔야 돼요. 반드시예요. 제발. 나 의학학 가고 싶으니까 국어에서도 DNA 하고, 와, 나 약대 너무 좋아하니까 영어인데 화학 얘기하고, 교과목과 무관하게 그렇게 하는 시대 아닙니다. 반드시 수업이나 수행, 주어진 프로그램으로부터 출발을 하셔야 하고요. 그 주제는 입사관들이 평가하기에 그 과목의 개념과 연계되는 게 베스트예요. 그걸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원칙입니다. 자, 보셨죠? 이 생기부 주제 선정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건 내가 1학기 동안 했었던 무수하게 많은 프로그램과 그 다음에 수행평가를 list up을 하고 거기에서 나의 역량을 표현할 수 있는 수행평가 주제나 진로 프로그램이 무엇이었는지로부터 주제를 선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생기부를 만들 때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어떠한 탐구 과정을 거쳤는데 그 탐구 과정의 근거 자료가 명확하게 있을수록 심화도나 깊이를 높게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즉 근거 데이터나 백 데이터를 얘기하는 건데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명시된 것과 그런 것들이 없이 그냥 나 혼자 주저리 주저리 탐구한 건 생기부 서술의 질이 다릅니다. 그러면 이러한 근거 데이터나 백 데이터는 어떻게 우리가 찾고 탐구할 수 있을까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많은 친구들이 하는 거 있어요. 그렇죠? 참조 사이트. 그래도 우리 1등급 때 초반 친구들이 고3 때까지 다양하게 무수한 시행착오를 겪어서 선배들이 이러한 사이트를 주로 들어간다 라는 거를 딱 정리를 했어요. 이게 이 정도가 내 걸로 딱 정리되는데 시간 정말 오래 걸리는데 우리는 이걸 미리 좀 알고 있어 주자고. 이 정도의 사이트를 들어가서 할 수 있는 정도를 2학년 때 갖췄다면 근거 데이터는 아주 충분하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는 매우 매우 중요한 자료니까 꼭 다시 한번 체크하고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중요한 팁 중에 하나는, 자, 이러한 사이트 좋은 거 알았어. 근데 이러한 사이트에서 어떻게 활용을 해야지 나의 탐구에 도움이 되냐고. 그냥 들어갔는데 그냥 거기에 생원 수행평가로 좋은 예시 또는 그냥 DNA에 좋은 예시 이런 식으로만 쳐버리면 어차피 좋은 사이트에서도 좋은 정보를 얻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이트를 구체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들은 무엇이 있는지 그것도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 영상도 요번에 큰맘 먹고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좀 더 많은 학교에서 아이디하고 비번을 주는 DBpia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DBpia 중에서 딱 어디만 들어갈 거냐면 다른 거 안 들어갈 거야. 되게 쉬워. 주제 분류만 들어갈 거예요. 앞으로 3년 동안 내내 들어갈 거니까 우리 한번 가보자고요. 주제 분류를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뭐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공학 이런 게 있고 의학학 이런 게 있고, 자, 이렇게 들어가면 맨 앞에 이제 이런 논문 목록 있죠. 이용자 수가 2383명이야. 뭐 기업의 ESG, 와, 우리 요즘에 문과 경영 애들 ESG 진짜 많이 하는데, ESG 이거 와, 저출산 고령, 와, 좋아, 팝업 스토어, 와, 너무 재밌는데? 이렇게 보지 말고 쭉 내려가. 그냥 이런 거 보다가 내려오면 뭐가 있냐면 저널 목록이 있어요. 자, 우리는 주제 분류에서 관심 있는 분야를 클릭하고 저널 목록만 갈 거예요. 자, 우리 이 저널 목록에서 첫 번째 가나다 순 말고 이용순으로 바꿔주세요.
자, 이용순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하냐면 이용수 조회 기간을 조금 압축할 거예요. 1년 또는 3년. 그러니까 최신 주제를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너무 전체 하면 옛날 주제들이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1년 또는 3년만 해요. 경영학 연구를 한번 들어가 볼 거야. 자, 이렇게 경영학 연구를 들어가면 자, 이런 식으로 많이 이용된 top 10 논문 이런 거 나와요. 자, 많이 이용한 top 10 논문 중에 이용자 수 보니까 와, 이거 너무 압도적으로 많고 그 다음부터 다 so so네? 그러면 이거 정말 중요한 거 아니야? ESG 나 관심 있는데 들어가는 거야. 자, 이렇게 1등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연구 주제 있고 연구 배경도 있고 연구 방법도 있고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것도 하나씩 보면서 키워드를 조금 찾아봐. 어라? 연구 배경을 봤더니 ESG가 기업 관리에서 중요해지고 있네. 오케이. 근데 연구 방법을 봤더니 한국 대형마트 이용 고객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고, 어? 구조방정식 모델링이 뭐야? 이런 것들을 키워드로 넣어놓는 거야. 나중에 수학에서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구조방정식 모델링이라는 게 어떤 건지. 그러면 이 구조방정식 모델링이라는 용어가 들어간 것만으로도 나의 생기부는 엄청 개성이 있어져요. 이렇게까지 문과 친구들 안 하거든? 외고 국제고 친구들에게서도 거의 나오지 않는 용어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러한 용어들을 찾아놓으라고. 아주 구체적이면서 개성 있는 키워드도 찾을 수 있고 주제 자체의 참신성을 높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미리 이런 식으로 해당 분야 한 세네 개 분야에 이러한 논문들을 쭉 해서 키워드나 초록의 핵심 단어들이나 관련 교과목들을 좀 찾아놓으면 나의 매우 중요한 참고 주제가 되다 보니까 요거를 좀 미리 해두고 수행평가 또는 진로 동아리의 자료로서 좀 미리 잡아놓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지금 핵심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이 핵심 내용은 전체 생기부 클래스의 이제 세 발의 피 같은 내용들이기는 합니다. 그래도 이 영상의 요 내용 정도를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이전하고는 조금 다른 방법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찾아보시고 여름방학 때 시간 많으시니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기부 클래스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면서 가장 강점은 창체와 세특의 활동 계획서를 직접 작성해보는 활동입니다. 지금 예시로 들어드린 것처럼 이러한 활동 계획서를 직접 작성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계획을 해보는 거예요. 미리 우리 학교에서 2학년 2학기 때 이러한 창체 프로그램이 있어. 그 중에서 나는 이 프로그램을 전략 활동으로 잡을 거야도 정해놓는 거고요. 이 활동을 내가 왜 했는지도 정해놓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실질적으로 쓰여진다면 어떤 분야에 활용이 됐을 때 도움이 되는지도 써본다면 이 분야를 나중에 연계하기도 쉽습니다. 이런 형태의 활동 계획서를 창체와 세특에서 직접 작성하게 하는 것이 생기부 클래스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이런 것들을 미리 해야 되냐면 딱 수행평가 기간에 내가 한다라고 생각하면 좋은 생기부는 나오지 않아요.
우리 합격 선배들이 항상 보면은 공통점이 뭐예요? 방학 때 이런 내용 좋을 것 같아. 미리 백데이터로 만들어놔. 나의 백데이터로. 실질적으로 다음 학기 활동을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 때 미리 이러한 계획서나 심지어 보고서까지 써두는 선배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학기 중에 조금 더 내신에도 집중할 수 있으면서 좋은 활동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여름방학을 활용해서 이러한 계획서를 만들어 보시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하면 좋아. 알겠지. 근데 그냥 하겠냐고요. 이 영상 들으면 부모님들 얘기할 거 해봐 좋대잖아. 아이 좋다고 애들이 다 하냐고. 그러다 보니까 생기부 클래스에서는 이 활동 계획서를 주차별 과제로 어떻게 만들 것인지 구체적인 예시와 방법을 제시하고 멘토들이 1대1로 피드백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주차별로 부모님들께 리포트도 발송을 해드립니다. 그래도 이런 정도의 강제성이 있어야 그나마 겨우 하는 게 활동 계획서다라고 보셔야 돼요. 실질적으로 생기부 클래스를 제가 만든 목적은 이러한 활동 계획서를 이 아이가 스스로 한 번이라도 직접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잡고 있는 게 생기부 클래스 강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6광탈 생기부 왜 안 좋은지를 설명했고요. 이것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케어할 수 있는가를 생기부 클래스의 핵심 내용을 저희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한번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생기부 클래스에 대한 관심이 좀 생겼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꼭 아직 생기부가 너무 막막하다면, 아, 나 도저히 모르겠어 하는 고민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요게 고정 댓글과 더 보기란을 통해서 생기부 클래스 들어가셔서 한번 조금 찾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영상을 보더라도 막막했었을 거예요. 근데 이 막막함을 완전히 해소할 수는 없지만 오늘의 영상은 그래도 조금 더 제가 구체적으로 방법을 제시한 생기부 클래스 강의에 예를 들어드렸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더 따라할 수 있고, 아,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를 알겠다라는 느낌을 좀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느낌을 받은 부모님들이나 친구들은 마지막에 뭘 해야 하는지 알고 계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